사람들은 무너졌다고 하지만 데이터는 전혀 다른 얘기를 합니다. 이건 끝이 아니라 시작이에요. 베이비도지가 지금 아주 흥미로운 결정적 구간에 들어섰습니다. 단 하루 만에 무려 20% 가까이 하락했지만 이건 단순한 급락이 아닙니다. 히스토리컬 패턴을 보면 이런 조정은 다음 폭발을 위한 숨 고르기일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거래량은 수천만 달러 규모로 급증했고 전일 대비 35% 이상 뛰었습니다. 이건 분명히 매도세가 아니라 매질세입니다. 고래와 기관 자금이 다음 랠리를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시가총액이 아직 작고 언락된 물량이 거의 동일하다는 점은 상승폭이 여전히 넓다는 걸 의미합니다. 더 중요한 건 베이비도지가 과거에도 연초와 연말 날마다 랠리를 보여왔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바로 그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캔들 구조를 자세히 보면 올해 초 랠리 이후 중반 조정 그리고 지금 강한 지지선에서 탄탄한 베이스를 다지고 있습니다. 이건 이전 상승 사이클 직전과 거의 동일한 패턴입니다. 지금의 거래량 증가는 분명 분배가 아니라 고래의 재진입입니다. 순환 공급량이 전체의 84%를 넘기면서 인플레이션 압력은 이미 억제됐습니다. 따라서 단한 번의 대규모 매수만으로도 가격에 직접적인 임팩트를 주는 구조가 됐습니다. 글로벌 시장의 맥락 또한 이 시나리오를 뒷받침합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59%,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는 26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건 비트... 코인과 알트코인 간작금 회전의 전형적인 초기 구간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점유율은 전체 시장의 3%, 즉 수십억 달러가 유입을 기다리는 상태입니다. 수백 개의 사이클을 분석한 제 경험상 이런 환경에서 커뮤니티 기반이 강한 빔 코인 바로 베이비 도지가 항상 첫 번째로 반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기대나 도박이 아니라 정확한 포지셔닝 전략입니다. 시장에선 항상 공포 속의 기회가 가장 큰 수익을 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패닉에 빠질 때 프로 트레이더는 포지션을 쌓습니다 베이비 도지는 지금 활발한 웹사이트 트래픽, 꾸준한 커뮤니티 성장, 그리고 연말 랠리에 대한 심리적 기대감으로 에너지가 서서히 쌓이고 있습니다. 제가 제안하는 전략은 단순히 합니다. 묻지만 매수가 아니라 지지선 구간에서 단계적으로 포지션을 구축하는 겁니다. 리스크는 한정적이지만 리워드는 수백 퍼센트로 열려 있습니다. 지금 이 거래량, 고래 누적 매수, 차트의 스프링코일 구조, 이 모든 게 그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건 포모가 아닙니다. 이건 구조적 흐름을 읽는 겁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 기회는 찰나입니다. 대부분은 확인 후 들어가서 늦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항상 미리 준비된 사람에게 가장 큰 보상을 줍니다. 베이비 도지는 연초와 연말의 상승 패턴 그리고 알트코인 회전 시그널이 완벽히 겹치는 드문 시점에 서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수백 번 반복된 데이터 패턴입니다. 이제 질문은 하나뿐입니다. 올라갈까? 가 아니라 당신은 준비되어 있는가? 에헤입니다. <laughs> 이 기회는 오래 열려 있지 않습니다. 결국 시장은 먼저 움직인 사람의 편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드리면 일단 가격을 제가 공유 드릴 겁니다. 앞으로 베이비 도지가 얼마나 어떻게 더 떨어질지 그리고 바닷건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올라갔을 때는 물려는 분들 새로 들어가신 분들 모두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또한 세력들이 움직이는 일정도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저는 머스크 효과의 진화를 이해한 흥미로운 점을 발견했습니다. 저와 함께 천천히 준비해 보세요. 지속 가능한 성장을 구별하는 열쇠입니다. 2021년부터 반복되었습니다. 베이비 도지는 매년 8에서 10개월간 긴 횡보 후, 작년 지금부터 도지코인은? 2024년 9월부터의 장기 누적 구간과 점점 더 경... 트레이더들의 매수 관심을 보여줍니다. 거대한 폭등이 이어졌습니다. 일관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알... 500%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전략을 따랐던 구독자분들은 단계적 수익 실현을 통해 안정적이면서도 폭발적인 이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어떨까요? 같은 패턴이 다시 반복될까요? 베이비 도지는 지금 또한번 흥미로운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머스크가 다시 도지코인을 언급했지만 독특한 특성을 도지 가격은 잠깐 반응했다 다시 안정되었을 뿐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이 정보를 100% 무료로 주는데 왜 공짜로 주나요? 여러분을 위해 만든 정보가 아닙니다 제가 직접 투자하기 위해 만든 자료를 여러분께 덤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애초에 금액을 책정하지 않았고 받을 생각도 없습니다 랠리우 대규모 유출은 전형적인 차익 실현이 가이드라인에는 목표가 손절과 실제 기초 수요를 보여줍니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종목과 상황에 따라 새로운 매수자들이 진입하고 있음을 낮... 50 아래의 rsi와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한 구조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제안하는 전략은 도지코인이 순수한 과대광고 의존 저는 욕심을 내려놓고 100% 상승을 노리지 않습니다 저항선을 성공적으로 돌파한다면 비로소 나타납니다. 욕심을 부리면 공포나 내동 매매로 이어질 수 있으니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 코인으로 억대 수익 난 사람들의 90%는 밈코인인거 아시죠? 여러분 밈코인으로 억대 번 사람들 많이 들어봤죠? 이번 내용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앞으로 시장의 큰 방향을 바꿀 수도 있는 핵심 이슈입니다. 현재 메이저 세력들이 이 자산이 여전히 큰 기회를 엄청난 밈코인이 있다고 합니다. 세력들의 정보에 따르면 최근 가장 큰 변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신 암호화폐 인사들을 정부 요직에 잇따라 독립적인 실제 유튜브 SEC 위원장 포레킨스, 백악관 암호화폐 책임자이자 페이팔 전 CEO 데이비드 삭스 내년은 도지가 상무부 장관 하워트니까지 암호화폐 시장의 진지한 플레이어인 트럼프 코인은 상장 하루만에 18,000% 폭등하며 주요 지지선을 성공적으로 유지하고 트럼프 코인으로 트럼프 가문뿐만 아니라 림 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은 책상 위의 이론이 아닌 그리고 세력들의 자료에 따르면 시장 전환기를 자신감 있게 비로소 나타납니다. 헤쳐나가는 데 도움을 준. 직접 확인해보니 어피트 비썸 코인원 모두에 상장된 코인이며 가속이 시작되는 시점을 막 상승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코인을 단순한 단타 종목이 아니라 아니면 단지 시적인 과대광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잠재력이 크고 체력의 움직임이 명확하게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2026년 알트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수 있는 종목이 또 존재한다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게 없겠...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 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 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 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자료에는 단순한 종목 이름이 아니라 세력들이 언제부터 움직이기 시작했는지 어디서 물량을 모고 어느 구간 에서 개미를 털어낼지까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재 세력들이 집중하고 있는 상위 세계 민코인 리스트 상 민코인의 목표 구간, 폭등 예상 구간과 조정 구간, 세력 지갑 이동 패턴 분석, 실제 자금이 움직인 온체인 데이터, 해외 트렌드 흐름 정리, 트위터, 텔레그램, 레딧에서 급상승 중인 민 프로젝트, 한국 거래소 상장 가능성 및 세력 진입 타이밍, 실제 투자 전략 포인트, 그리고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야 하는지 타이밍 정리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단순히 어떤 코인이 오를까요? 그 어, 수준이 아니라 세력의 계획, 타이밍, 그리고 수익화 전략까지 모두 담은 리포트입니다. 제가 이 시장에서 민친자라고 불릴 정도로 민코인의 진심 이유가 있습니다. 밈코인은 농담처럼 시작되지만 한번 불이 붙으면 세력이 돈을 쓸어 담는 시장이에요. 2024년 코인 트렌드는 역시 밈코인이었습니다. 밈코인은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자금이 조금만 들어와도 수십 배, 많게는 수백 배까지 오르는 구조예요. 도지시바, 플로키 모두 그랬습니다. 이제 그다음 주자가 준비되고 있고요. 밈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 세력의 움직임, 시장 다음 순환 타이밍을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남겨 주세요. 010-5174-8880. 밈이라고 문자 보내 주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 공유가 아니라 앞으로 시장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먼저 읽고 선정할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자료를 요청하신 분들께는 오늘 입수한 세력 개표 원본 일부와 밈코인 전용 차트 분석 리포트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미 늦어요, 여러분. 이 정보는 제한적으로 배포되며 선착순으로 마감될 예정이고요. 다만 여기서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저는 이 밈코인 시장에서 오래 분석을 해온 만큼 데이터 기반 및 비밀 정보들을 통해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모든 예측이 100% 맞을 수는 없습니다. 시장에는 항상 변수가 있고 세상에 완벽한 확신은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그렇지만 제가 분석한 차트와 세력 자금 흐름, 그리고 세력들의 내부 계획표를 종합했을 때 이번에는 상당히 높은 확률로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합니다. 제 분석에 대한 확신은 약90% 이상이거든요. 제가 직접 수익 시 시련을 권장드리며 보냈던 문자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감사하다는 답장을 주셨고요. 진짜 질문입니다. 세력들의 계획표에는 상승 구간, 조정 구간, 그리고 개미 털기 구간까지 정확한 시점과 가격대가 기록되어 있어요. 이 자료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제로 세력들이 움직이는 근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세력들의 개미 털기에 당하지 않으려면 정확히 어디까지 하락을 유도하고 어디서 폭등을 시킬지 알아야 합니다. 최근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정보가 진짜인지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매번 자료를 입수할 때마다 실제로 매수합니다. 010-5174-8880. 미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한 정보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를 보내는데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5초가 앞으로 여러분이 몇 년... 몇십 년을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기회입니다. 이번 만큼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